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멋진 시니어 뉴스의 김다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에 관한 모든 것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정확히 무엇인가요? 먼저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이천 년 시월 도입된 이후 수많은 국민들의 삶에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왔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생계비만 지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 네 가지 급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급여는 독립적으로 신청하고 수급할 수 있습니다. 즉, 생계급여는 받지 못하더라도 주거급여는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달라진 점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이 인상되면서 수급 자격 기준도 완화되었습니다. 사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은 약 오백칠십이만 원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생계급여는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이하, 주거급여는 사십팔 퍼센트 이하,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이하의 가구가 신청 대상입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약 칠십일만 원, 사 인 가구는 약 백팔십삼만 원 수준입니다. 신청 과정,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단계, 자격 확인입니다. 신청 전에 본인이 수급 자격에 해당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소득인정액이 급여별 선정 기준 이하인지 부양의무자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합한 것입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이전소득 등이 모두 포함되며 부동산, 자동차, 금융재산, 일반재산 등도 평가 대상입니다. 두 번째 단계, 서류 준비입니다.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시면 과정이 훨씬 수월합니다. 필수 서류로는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또는 부동산 등기부등본, 금융정보 제공동의서, 통장사본 등이 있습니다. 추가로 필요할 수 있는 서류로는 급여계좌 신고서, 소득재산 확인 서류, 부채 증빙 서류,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장애인 등록증이나 진단서 등이 있습니다. 가구원 수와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달라질 수 있으니 사전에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단계, 신청 접수입니다.
거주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직접 방문이 어려우신 경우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대리 신청도 가능한데 이 경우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신청서 작성 시 정확한 정보 기재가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정보나 누락된 정보로 인해 탈락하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담당 공무원과 충분히 상담하시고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단계, 조사 과정입니다. 신청 후에는 약 삼십 일간 조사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소득재산 조사, 부양의무자 조사, 필요시 현장 확인 조사 등이 진행됩니다. 소득재산 조사는 국세청, 건강보험공단, 국토교통부 등 관련 기관의 자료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금융재산, 부동산, 자동차 등 모든 재산이 전산으로 조회되며 가구원 전체의 소득과 재산이 합산되어 계산됩니다. 현장 확인이 필요한 경우 담당 공무원이 가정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실제 거주 여부, 생활 실태, 부양 여부 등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 결과 통보입니다. 조사가 완료되면 삼십 일 이내에 결과가 통보됩니다. 부득이한 경우 육십 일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승인되면 급여 지급이 시작되며 신청일이 속한 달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는 매월 이십 일에 지정된 계좌로 입금되며 의료급여는 의료급여증이 발급되어 병원 이용 시 본인 부담금이 면제되거나 대폭 감면됩니다. 탈락하는 주요 이유, 이것만은 피하세요. 많은 분들이 신청 후 탈락 통보를 받고 좌절하십니다. 하지만 탈락 이유를 정확히 알고 대비한다면 충분히 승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탈락 이유는 소득인정액 초과입니다. 가장 흔한 탈락 사유입니다. 본인은 소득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지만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했을 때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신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가 이억 원 상당의 주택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기본 공제 후 남은 금액에 대해 월 사 점 일칠 퍼센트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또한 자동차는 배기량, 연식, 가액에 따라 백 퍼센트 재산으로 인정되거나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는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입니다. 생계급여와 의료급여의 경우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됩니다. 부양의무자란 일촌 직계혈족 및 그 배우자를 말하며 부모, 자녀, 며느리, 사위 등이 해당됩니다. 부양의무자가 고소득 고재산가인 경우 실제로는 부양을 받지 못하더라도 수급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더욱 완화되어 노인한 부모 가구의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서류 미비나 정보 불일치입니다.
필수 서류를 제출하지 않거나 신청서에 기재한 내용과 실제 조사 결과가 다른 경우 탈락하게 됩니다. 특히 금융재산을 누락하거나 실제 거주하지 않는 주소로 신청하는 경우가 문제가 됩니다. 일부러 허위로 작성한 것이 아니더라도 깜빡 잊고 누락한 예금 계좌나 보험 하나로 인해 탈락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근로능력 있는 미취업자 문제입니다. 근로능력이 있는데도 정당한 사유 없이 일하지 않는 경우 조건부 수급자로 분류되어 자활사업 참여 등의 조건이 부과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급여가 중지될 수 있습니다. 단 질병, 부상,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장애 등으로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정되면 이 기준에서 제외됩니다. 만성질환이나 장애가 있으신 경우 반드시 진단서나 장애인 등록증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가구 분리 인정 불가입니다. 실제로는 함께 살면서 가구를 분리해 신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주소지만 분리되어 있고 실제로는 같은 곳에서 생활하는 경우 현장 조사를 통해 확인되면 탈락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소는 같지만 실제로 완전히 별도의 생계를 꾸리고 있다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여 가구 분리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승인 확률을 높이는 다섯 가지 비밀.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승인율을 높일 수 있을까요? 오랜 경험을 가진 복지 전문가들과 실제 수급자들의 조언을 종합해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마이너스 철저한 사전 준비와 정확한 자산 파악. 신청 전에 본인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산해 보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의 복지 서비스 모의 계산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모든 금융계좌, 보험, 주식, 채권 등을 빠짐없이 조회하시고 부동산은 공시지가를 확인하십시오. 자동차는 차량 가액 기준표를 참고하여 평가액을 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본인이 잊고 있던 휴면 계좌나 오래된 적금, 보험 등이 있을 수 있으니 금융감독원 통합조회 서비스를 이용해 전체 금융자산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누락되면 신청 과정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재산이 있다면 처분 가능한 것은 신청 전에 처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만 신청 직전에 급하게 재산을 처분하면 오히려 의심을 받을 수 있으니 최소 세 개월 전부터 계획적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비밀 마이너스 전문가 상담을 반드시 받으세요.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민센터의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과 충분히 상담하시고 지역복지관이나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특히 신청서 작성 시 모호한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질문하시고 어떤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받으십시오. 복지 전문가들은 수많은 사례를 다뤄본 경험이 있어 여러분의 상황에서 어떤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어떻게 보완해야 하는지 조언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마다 무료 법률 상담이나 복지 상담을 제공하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등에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비밀 마이너스 서류는 완벽하게, 증빙은 구체적으로. 서류 준비에 있어서는 완벽주의자가 되셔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물론이고 추가로 도움이 될 만한 서류들까지 모두 준비하십시오. 예를 들어 의료비 지출이 많으신 경우 병원 진료비 영수증과 약제비 영수증을 모두 보관했다가 제출하시면 좋습니다. 부채가 있으신 경우 차용증, 대출 확인서 등을 반드시 제출하십시오. 부채는 재산에서 차감되므로 소득인정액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월세를 내고 계신다면 임대차 계약서는 필수이고 실제로 월세를 이체한 통장 거래 내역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현금으로 지급했다면 월세 영수증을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로소득이 불규칙하거나 일용직인 경우 근로내역을 상세히 기록해 두시고 가능하다면 고용주로부터 확인서를 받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증빙 자료는 원본과 사본을 함께 준비하시고 사본에는 원본 대조필이라고 기재하고 서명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비밀 마이너스 가구 특성과 가점 요인 적극 활용. 기초생활보장제도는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가구의 특성도 함께 고려합니다. 이런 가점 요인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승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노인 가구, 장애인 가구, 한부모 가구, 소년 소녀가장 등 취약 가구는 더 많은 혜택과 우대를 받습니다. 만약 해당된다면 관련 증빙 서류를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장애가 있으신데 등록하지 않으신 경우 장애인 등록을 먼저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장애인으로 등록되면 생계급여 계산 시 근로소득에서 공제되는 금액이 늘어나고 각종 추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으로 병원 치료를 받고 계신다면 의사소견서나 진단서를 제출하시면 근로능력 평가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지출이 크다는 점도 특별히 고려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대학생인 경우 교육급여를 신청하시고 주거가 불안정하거나 열악한 경우 주거급여를 우선적으로 신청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네 가지 급여 중 받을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받다 보면 나중에 다른 급여로 확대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비밀 마이너스 탈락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이의 신청과 재신청. 만약 신청이 탈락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의 신청 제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 시에는 왜 본인이 수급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탈락 사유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추가 증빙 자료가 있다면 함께 제출하시고 필요하다면 법률 구조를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상황이 변화하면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 악화되었거나 직장을 잃었거나 재산 상황이 변동되었다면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처음에는 조건이 맞지 않아 탈락했더라도 매년 기준이 조금씩 변화하고 완화되는 추세이므로 일 년 후 다시 신청하면 승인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번 신청 끝에 수급자가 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국민을 돕기 위한 제도입니다. 정당한 권리이니 당당하게 신청하시고 탈락하더라도 이유를 정확히 파악해 보완한 후 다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수급자가 된 후 주의사항. 승인을 받아 수급자가 되신 후에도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매년 확인 조사가 이루어지므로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사항이 있으면 반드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고 급여를 받다가 적발되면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급여가 중지되고 받았던 금액을 반환해야 하며 최대 급여액의 이배까지 징수될 수 있습니다. 취업을 하셨거나 소득이 증가했다면 십사 일 이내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다만 소득이 조금 늘었다고 해서 바로 수급 자격을 잃는 것은 아니며 증가한 소득만큼 급여가 조정됩니다. 또한 근로능력이 있는 수급자는 자활사업에 성실히 참여하셔야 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불참하면 급여가 중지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치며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의 모든 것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가 있다는 헌법 정신을 실현하는 제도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셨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과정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시고 주민센터나 복지관의 도움을 받으신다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와 철저한 준비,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끈기입니다. 한 번에 승인되지 않더라도 탈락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고 보완해서 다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 돕고 배려하는 사회, 아무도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이 제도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보건복지부 콜센터 백이십구 번이나 거주지 주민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멋진 시니어 뉴스의 김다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